이거 어디 가려고?
예, 저 석호진 예비후보님 축하드립니다. 예.
예.
오늘 저 개소식 소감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석호진입니다. 오늘 개소식을 시작으로 시민들과 많은 소통을 하고 4월 13일까지 열심히 최선을 다하기를 다시 한번 다짐하는 날이고 하니 여러분들 시민들 많이 좀 도와주시고 관심 많이 가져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예. 그리고 하나 더 물어볼 게 있는데요. 날씨가 상당히 추운데 이런 날씨에 어떻게 선거운동하고 계십니까?
예, 뭐 날씨는 춥지 않습니다. 제가 열심히 민생을 찾아다니다 보니까 추운 날씨는 못 느끼고 있는데 제가 한 가지 하고 싶은 거는 우리 후손들에게 앞으로 좋은 환경을, 좋은 일자리를 물려줘야 될 책임이 우리 대에 있다, 이렇게 생각함으로 열심히 운동하고 농촌과 근로자와 지역을 누비면서 현장과 잘 어울리는 그런 후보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네. 예. 마지막 한 가지 더요. 최근에 보니까 이제 그 언론 보도를 통해서 뭐 기업 유치 자신 있다 이런 식으로 많이 자랑하셨는데 뭐 구체적으로 앞으로 어떻게 하실 계획인지 그 한 말씀 부탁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예, 그 어떤 후보들보다도 제가 최근까지 실물경제에 제일 근접해 있었기 때문에 기업이 어떤 시대에 어떤 제품으로 어디에 왜 투자해야 된다는 길목을 잘 알고 있습니다.
네.
그 길목을 잘 찾아서 구미가 다시 한번 재도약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제가 앞장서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이제 오늘 말씀 참 감사드립니다. 예, 수고하십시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예.